만나뵈시죠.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실 지금 이게 그렇게 서려고 한 건 아니신 것 같은데 자꾸 이렇게 제가 봤을 때 저희 김상현 배우님께서 이렇게 제일 끝에 따로 이렇게 서시더라고요. 왜 그럴까요?
네, 아니, <laughs> 네, 맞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뮤지컬 영웅에서 악역을 맡은 와다 김상현입니다. 네. 제가 이 자리 정말 영광스러운 자리라고 생각을 하고요. 오늘 이렇게 뜻깊은 날 어디 여행 가시거나 이러지 않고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회전문 많이 이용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변에 입소문 많이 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우덕순 역할을 맡은 김늘봄입니다. 네, 이렇게 폭염 속에서도 이렇게 뜻깊은 광복절 날을 맞아서 여기까지 찾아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네, 주변에도 많이 입소문 내주시고 여러분들도 이제 많이 N차 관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자리에서 이제 각자 영웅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설희 역할을 맡은 정재은입니다. 저희 배우들 아주 열심히 노래하고 뜨겁게 연기했습니다. 이렇게 8월 15일 뜻깊은 날 함께할 수 있음에 너무 감사드리고요. 입소문 많이 내주세요.
안녕하세요. 영웅에서 안중근 역을 맡은 정성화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혹시나 이 작품이 윤제균 감독님의 영웅이라고 생각하신 여러분들이 계신가요? 네, 안 계시죠? 네네네. 사실 이 작품은 무대에서 저희가 공연을 하고 있던 와중에 그 공연하고 있는 모습을 카메라로 찍고 영상으로 수음한 그런 작품이 되겠습니다. 단순히 멀리서 우리 모습을 잡은 게 아니라 우리가 감정을 지을 때는 가까이 찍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음성과 그 음악을 만져서 여러분 여기가 실제 극장인 것처럼 많은 효과를 자아내는 그런 영화입니다. 그래서 이 영화의 제목이 영웅 라이브 인 시네마입니다. 여기가 마치 뮤지컬 극장인 것처럼 여러분 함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주의사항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극장에서는요, 저희가 노래가 끝나면 박수를 치거든요. 네, 근데 이제 아무래도 이 영화 극장에서는 박수 치면 좀 약간 그렇잖아요. 네, 누구 한 명이 물꼬를 트면 돼요. 네, 그래서 그 물꼬를 트는 건 연습을 제가 시켜드릴 테니까 이따가 영화를 보시면서 그걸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영화가 훨씬 재밌을 거예요. 알겠죠? 자, 노래 하나가 끝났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 그 화면에 있는 인물한테 박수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 사람이 듣든 말든. 네, 그렇게 하시면 여러분이 즐거운 거예요. 이 사람은 뭐 잘 못 느껴요. <laughs> 자, 그래서 오늘 광복절인데도 불구하고, 아니, 광복절인데 이렇게 다른 영화가 많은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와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 와, 진짜 저희가 상상도 못했어요. 이렇게 관객이 몇 분 안 계시면 어떡하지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렇게 꽉 채워주셔서 정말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아까 우리가 세 번의 무대 인사를 했는데 세 번 다 와 계신 여러분들도 고맙고요. 감사드립니다. 네. 자, 여러분 부디 재밌게 보시고 남은 광복절 감사하는 마음으로 지냅시다. 고맙습니다.
이렇게 저희 뜻깊게 모인 날 저희 또 배우분들께서 뜻깊은 선물을 좀 준비를 드렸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들고 계신 포스터에 제 사인 포스터, 배우분들의 사인 포스터인데요. 이거를 저희가 좀 이제 배우분들께서 이제 올라가신 분들도 있으시고 뭐 요 밑에서 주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이렇게 좀 저희가 한번 나눠드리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대한 눈에 잘 띄게 하려면은 방법이 뭐가 좋을까요? 네. 이제 저희 조금 이제 영화를 또 시작해야 되다 보니까 팬들이 천천히 이제 마무리하면서 내려와 주시면은 감사할 듯 합니다. 다들 영화, 지금 뮤지컬 다들 보셨죠? 네, 다들 이렇게 좀 사실 영웅 뮤지컬 안 보시는 분들이 많이 안 계신 것 같아요. 사실 저희 어머니도 최근에 또 보고 오셔가지고 또 엄청 눈물을 흘리고 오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러한 저희가 최대한 현장에서 보실 때 느끼는 그런 감정들을 최대한 담을 수 있도록 노력을 했으니까 한번 그런 부분들을 조금 같이 느껴주셨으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부탁 하나만 좀 드려도 될까요? 네, 역시 그 오늘 이게 영화가 끝나고 나서 여러분 SNS 같은 거 다 하시죠? 네, 그게 이제 과도할 정도로 좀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희 홍보가 절실히 필요합니다. 홍보비는 없고 홍보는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홍보를 좀 많이 부탁드리고요. 저희 라이브 인 시네마 영웅의 동지가 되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저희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이제 단체 포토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체 저희 아까 멘트는 정성화 배우님께서 하셨으니까요. 오늘 이제 와주신 분들에게 마지막 인사드리고 저희도 이제 떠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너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저 재밌게 봐주시고.